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, 유패라고 합니다. <laughs> 이런 인사법은 역시 적응이 안 되네요. <laughs> 다름이 아니고 제가 이제 휴재를 하려고 합니다. 이유는 여러분들도 느낄 수 있었겠지만 제가 요즘 영상을 의무감으로 좀 찍고 있습니다. 원래는 저의 유튜브 크리에이터의 목적은 단 하나, 즐기는 것이었습니다. 어떠한 순간에도 가끔은 진지하면서도 때로는 약을 하면서도 오직 목적은 어떤 방법으로도 저의 듀얼을 즐기자는 것이었습니다. 그런데 리얼 듀얼을 찍지 못하게 되었고, 유기오 프로도 처음에는 여러가지 알 수 없는 덱을 만들어서 돌리는 미션을 받아 즐길 수 있었지만 결국 한계가 오고, 가장 큰 제가 즐기지 못하게 된 이유는 링크 때문인 것 같네요. 솔직히 링크가 나오기 전까지는 다시 저의 듀얼을 <laughs> 즐거움이 생길 거라 생각했거든요. 그러다 보니 영상을 솔직히 제가 수익 창출을 해서 이윤이 남으니 영상을 의무적으로 찍으려고 하는 경향이 있었습니다. 그 점은 여러분께 정말 죄송합니다. 그러기에 차라리 어영부영 넘기지 말고 휴재를 함으로써 더 크리에이터의 자신의 생각을 다시 정리하고 저의 꿈 바리스타의 길을 제대로 이끌어 나가려고 합니다. 아마 일주일 정도를 생각하고 있습니다만 더 길어질 수도 있고 아니면 돌아와도 영상에 올리는 텀이 더 길어질 거라 생각합니다. 하지만 저는 유튜브 영상을 올리는 것은 제 마음에서 진심이며 영상을 찍는 저는 그 어느 때보다 즐겁고 자신감이 넘쳤던 것 같습니다. 그러기에 이 기회에 더욱 유패스럽고 유패다운 유패의 길을 다시 만들고 다시 유튜브 유희왕 전설의 막장 duelist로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생각보다 길지 않았네요. 이거 글 적으면서 제가 한 3, 4분 나올 거라 생각했는데 <laughs> 예, 어쨌든 긴 시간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그럼 역시 저의 마무리는 이거야죠. 그럼 끝!